안녕하세요. 자, 오토바이의 나라 베트남 다낭도 역시 오토바이입니다. 그죠? 이렇게 봐도 오토바이가 많다 느끼신다 아닙니까? 자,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한국 분들 많이 오실 거잖아요. 그래서 한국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오토바이 운전 팁 말씀드립니다. 뭐 정확한 거는 운전면허를 따고 그게 제일 좋지요. 제일 좋은데 국제 운전면허 2종 소용을 따고 오셔도 공안이 안 돼, no 하면은 안 돼요. 그리고 공안이 작정하고 달라들면은 답이 없어요. 뭐 이 오토바이 누구 거냐 뭐 이런 식으로 달라들면은 뭐 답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뭐 4년차 만 3년 조금 넘었는데 공안을 많이 만나봤을 거 아닙니까? 길거리에서. 그죠? 저는 아직 한 번도 잡힌 적 없어요. 왜 이때까지 한 번도 안 잡혔냐? 그거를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몇 가지만 숙지하시면은 간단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저기 빨간 현수막에 공안이 서 있다. 그리고 공안이 서 있는 위치가 단순합니다. 한국처럼 여기저기 여기저기 막 안 바꿔요. 그 특정한 장소가 있어요. 그거는 외우셔야 돼요. 뭐 한 다리 옆에, 그 다음에 뭐 외국인 넘어가는데 일단은 한 다리, 이쪽이 한 다리입니다. 이쪽이 이제 판반동, 한국말로는 판반동, 베트남어로는 판반동인데 저기 한 다리 넘어가는데 한 다리 넘어가는 오른쪽에 많이 있어요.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학교 앞에 여기도 많아요. 여기도 버스 정류장 있죠? 저기도 많은데, 자, 그러면 버스 정류장 지금은 7시 15분이라서 안 나와요. 아침에 절대 안 나와요. 자, 이게 첫 번째 팁. 아침에는 절대 안 나온다. 한 8시나 돼야 9시나 돼야 슬슬 기어 나온다. 그리고 날씨가 안 좋으면 안 튀어나온다. 얘네들 비 맞고 안 해요. 비 맞으면은 패스, 프리 패스 하는 날입니다. 비 오는 날은 막 타시면 돼요. 자, 이거는 제가 지금 불법을 방조하는 게 아니고, 불법을 강요하는 게 아니고, 아니 뭐 시간이 안 돼서 운전면허를 못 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다 각자 뭐 그 다 사정이 있는 거잖아요. 자, 팁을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그 포인트를 찾으셔야 돼요. 경찰의 낚시 포인트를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거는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살다 보면은 뭐 아니면 따로 뭐 연락 주시면은 진짜 궁금하시면 제가 포인트 생각나는 대로, 또 제가 또 100% 알 수는 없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팁을 말씀드리면은 자, 신호가 바뀌었다. 신호가 바뀌었을 때 절대 1등으로 튀어나가지 마라. 아, 오토바이가 아무리 좋아서 신나서 1등으로 나간다? 이거는 나 잡아라, 나 잡아라 이거야. 절대 1등으로 가지 않습니다. 항상 2등, 3등 후미로 갑니다. 후미로. 그리고 1차선, 2차선이 있죠. 1차선은 보통 그 자동차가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자동차한테 양보해주고 2차선으로 오는데 2차선에서도 끝으로 붙지 마세요. 붙지 말고 저 점선 있죠. 분리선. 분리선을 따라가고 그 다음에 봤다. 경찰도 복장이 특이하다 아닙니까? 피카츄라고 해요. 피카츄. 피카츄. 메뚜기는 저 녹색은 메뚜기라고 그러고 노란색은 피카츄라고 부르는데 교통공안이 보통은 피카츄입니다. 자, 그래서 노란색이 보였다. 그리고 걔네들이 항상 하얀색 곤봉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딱 멀리서 보일 겁니다. 왜냐하면 무리를 짓고 있기 때문에 한 두세 명 이렇게 무리를 짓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봤다 그러면, 만약에 선두였다 그럼 잽싸게 숨어야 돼요. 다른 베트남 사람이 먼저 지나가게. 그래갖고 자, 공안이 저기 서 있으면 이렇게 볼 거 아닙니까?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니까 숨을 때도 베트남 오토바이 뒤에 따라 붙을 때 왼쪽 뒤를 붙습니다. 그러니까 사각지대가 나오게, 못 보게 바짝 붙어서 왼쪽 뒤에 바짝 붙어서 갑니다. 자, 이렇게 간다. 이렇게 가는 게 2번, 두 번째 팁. 무조건 바짝 붙어 간다. 1번으로 절대 선두로 안 치고 나간다. 그리고 세 번째 팁이 있습니다. 아, 뭐 실수로 선두로 치고 나갔다. 그 다음에 은폐막이 없다. 그럴 때는 절대 공안을 쳐다보지 마세요. 그냥 직진하세요. 절대 절대 쳐다보지 마세요. 앞면만, 정면만 딱 주시하고 눈길만, 눈빛만 이렇게 눈만. 만약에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다 그러면 더 좋지요. 이제 눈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보면 돼요. 또 눈동자를 또 마주치면 안 되니까 그건 조심해서 알아서 하세요. 그래서 만약에 공안이 잡았어요. 타겟을 우리 구독자님을 잡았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온다고, 슬슬슬슬 잡으러 온다고 절대 동요되면 안 되고 그냥 직진하세요. 쭉 모르는 것처럼. 진짜 오토바이 앞에 달라 들어갖고 세우지 않는 이상은 그냥 모른 척하고 쭉 가세요. 그러는 경우도 많아요. 저도 많이 들어봤어요. 자기를 분명히 콜 했는데 미친 척하고 가는 거야 그냥. 이제 못 본 것처럼. 못 본 척하고 하는, 이게 세 번째.
자, 피할 수 있는 팁을 드렸고, 근데 뭐 100% 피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자, 잡혔을 때는 절대로 절대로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진짜 필요하게 말할 때만 한국말로 합니다. 답답하게. 예. 답답하게. 그러면은 이제 공안들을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아, 지금 얘를 잡고 있다가, 얘 지금 얘한테 돈 나오려면 한참 걸리겠는데? 하고 지쳐서 보내줄 수도 있어요. 그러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어요. 많이 봤기 때문에 잡혔으면은 뭐 괜히 또 영어로 뭐 죄송하다고 베트남어로 뭐 잘 모르는 베트남어로 괜히 했다가 베트남어 쓰는 순간 망합니다. 베트남어 할 줄 아는 줄 알고 베트남어로 쏠 수 있거든요. 차라리 모른 척 하세요. 그냥 들어도 모르는 척, 알아도 모르는 척 하다가 공안이 좀 화를 낸다, 좀 화가 날라고 우리 뭐 심기를 건드린다 싶을 때 뭐 한국말로 아, 잘 모르겠다, 아, 잘 모르겠다, 죄송하다, 표정을 죄송하다. 자, 그리고 그래도 뭐 시가 안 통할 때도 있을 거 아닙니까? 어? 아, 제대로 공안한테 제대로 걸렸다, 아니면 공안이 빡쳐갖고 아, 얘랑 외국인이랑 나는 끝까지 가겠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럴 때를 대비해서 오토바이에 다시방이 있습니다. 오토바이 웬만하면은 다 다시방이 있어요. 그 글러브 박스인가 그런 거, 거기에다가 예비금을 항상 두고 다닙니다. 예비금이 뭐냐면 그 안 쓰는 지갑 있죠. 안 쓰는 지갑. 안 쓰는 지갑에다가 한 2, 30만 동? 한 30만 동 정도 좋겠다. 제가 왜 30만 동이라고 하냐면 이게 공안한테 바치는 돈이 이제 약간 형성이 돼 있어요. 로컬은 베트남인들은 한 2, 30만 동이고 외국인들은 한 50만 동 정도 한번 걸리면 이 정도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딱 적당한 선에서 50만 동 주기 싫으면 그 글러브 박스에다가 헌지갑에다가 한 30만 동을 넣어놔요. 그래서 걸렸을 때 돈 달라고 하면 돈 없다고 해야지 이제. 아, 뭐 또 돈 없다고도 말하지 마요. 그냥 지갑을 보여줘요. 사실은 이거밖에 없다. 이거밖에 없다. 이거밖에 없으니까 봐줘라 이거지. 그렇게들 많이 하신대요. 그래서 안 걸리는 게 최선이고, 그죠? 그리고 너무 빨리 달리지 마세요. 빨리 달리지 말고, 화이바 꼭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거울, 뒤에 거울 많이 안 하고 다녀요. 베트남 애들이 많이 잡히는 게 거울 안 하고 다녀서.
거울은 이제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거 잘 안 뜨니까 일단 안 잡혀야 되고, 잡혔을 때는 절대로 침묵하고 있다가 답답하게 만든다. 그래도 안 되면은 그때 이제 글러브 박스에 있는 준비해둔 비상금을 30만 동 정도를 준다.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면허를 따면 제일 좋지만 뭐 그게 쉬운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솔직히. 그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슬슬 이제 오실 것 같아요. 한국 분들이. 자, 도움이 되시라고 한 말씀 드렸습니다. 짬비에.